안녕하세요, 츠피입니다. 오른 망했죠? 오른 망한 거 아시죠? 오른이 W가 망했어요. 궁 쿨 늘어나는 건 괜찮은데 패치가 되면서 이번이 아닌가? 다음엔가? 그럴지도 모르는데 패치가 되면서 W가 그 CC기 무시가 안 돼요. 이제 망했죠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꿀 다 빨았어. 꿀 빨았는데도 실버를 못 벗어났죠. 어차피 지금 배치고 하니까 이 기회에 제가 정글을 좀 파볼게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왜냐면은 정글이 너무 답답해. 내가 top도 해보고 서포트도 해보고 그랬는데 정글이 너무 답답해가지고 안 되겠어요. 오고 있어요. 저 잘 봐줬죠 지금? 잘 봐줬다 진짜. 니네 이거 죽으면 안 돼. 이렇게 잘 봐줬는데. W 배워서 한번 써보자. 이렇게 되는구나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예, 그렇군요. 요만큼 가고 있군요. 좋아요. 워윅을 하면은 이런 데서 시작을 하더라고요, 사람들이. 보니까. 저는 평범하게 하겠습니다. 첫 판이고 하니까 평범하게 시작을 해볼게요. 이상하게 안 하고 배치해요. 지금 배치기도 하고. 새 마음 새 뜻으로 해보자. 이런 거 안 걸어줘도 되는데. 정글 하는 거 보면 너무 답답해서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제가 해야 됩니다. 얼마나 답답한지. 이게 반피가 넘어가면 빨리빨리 때리거든요. 그래서 그냥 때리는 게 좋아요. 좋아요. 그리고 바로 레드를 가나? 아닌가? 저 하는 거 맞나요, 지금? 사냥 좀 이상하게 하는 것 같은데, 나? 레드부터 가는 것 같은데? 좀 이상하죠? <laughs> 모르겠다. 일단 불용이 나왔네요. 워윅은 불용 잡기 쉬울 거예요. 용 잡기가. 초반에. 어디냐? 어허. 이거 있어야 되는데. 불안한데? 그리고 레드 강타를 들을게요. 좋아요. 좋아, 좋아.
좋죠.
퍼스트 블러드.
Good shot.
처치했습니다.
따라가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아요. 날 너무 무시했다. 무시당할 그런 건 아니죠, 제가? 네. 일단 시작이 되게 좋네요. W부터 배우겠습니다. 이거 없애고 여기다 박아놓자. 이거 바위게도 좋죠? 좋아. 좋아요. 밑에 굉장히 가고 싶은데? 마을 가나 보네. 오케이, 오케이. 안 건들게. 아이, 참. 쫄기는. 일단 top은 한번 잡아줬으니까 괜찮을 거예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갔죠, 마을. 좋아요. top 좋죠. 이거 위험한데? 너무 위험한데? 아, 이거 쓰고 가자. 강타 하나 쓰고 갈게요, 이거. 쿨이 좀 아까워서. 좋아요. 그리고 이거 먼저 가겠습니다. 이거 괜찮은 것 같더라고. 저거 도와주러 갔어야 되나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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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신발부터 가겠어. 신발부터 가겠어. 신발이랑, 이거 650원? 되게 비싸네. 신발 갔는데도 이속이 딸려요. 아, 뭐냐. 불룡부터 먹을게요. 웬만하면. 아, 이거부터 잡고. 이거 잡으면 불룡은 따라오는 거니까. 이거 안 터뜨릴게요. 도망가네. 없네. 오케이. 갈만하죠? 아, 미드, 미드. 안 돼. <laughs> 좋고. <laughs> 이속이 빠릅니다, 제가. 어쩔 수가 없었을 거야. 골렘 먹고 싶은데? 일단 여기도 가볼까요? 간다, 간다.
살중입니다.
아이고. 걸릴 거 다 걸리네. 자,
아군이
좋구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
<laughs> 아이고, 죽었다. 오, 오. 이거 먹고. 우리 다 죽을 수도 있어요, 지금. 마이 와가지고. 난 살아야 되니까. 마이 왔다. 말이 끝나기 무섭게. 왔다. 나 워윅 좀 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잘 되니까 아주 미쳤습니다, 아주. 얘 이상한 말 하네요. 잡아줄게, 너. 저런 애들은 잡아줘야 돼. 좋고. 워윅 재밌다니까? 물론 제가 워윅밖에 못하긴 해요, 정글을. 아, 마이도 할 줄 안다. 이런 애들밖에 못해, 마이랑 이런 애들. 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라. 와라, 럼블아. 지금 딱 타이밍이다. 안 오면 그냥 먹음. 안 오면 그냥 먹음. 아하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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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감사, 감사. 감사하죠, 이거? 가자, 가자. 가자.
성중
좋구요. 가볍네. 19만. 오호. 쉽네요, 되게. 워윅이 센 걸걸? 이거 갈까? 어허. 트포? 아, 가렌으로? 가렌이 지금? 감히? 좋고. 아, 오, 써지네, 강타가 여기다. 마을 갔다가. 아, 야, 미드 한번 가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쩔 수 없네요. 여기네. 어우.
아하, 까비! 돈이 많이 남았습니다. 에이. 템을 이거 먼저 갑시다. 강타가 있었으면 잡았을지도 몰라, 방금. 이거 바로 갈 수 있네요. 이거 갈까요? 아니야. 공격력을 가보고 싶어. 이거 가보겠습니다. 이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바로. 바로 살 수도 있고. 오, 좋아. 공격력을 가보다니, 내가. 아야, <laughs> 나이스. 되게 무섭게. 얘, 보시잖아. 아니, 아니, 아니. 서폿이잖아, 서폿. 어? 뭐야, 나 어디로 가는 거지? 아, 밑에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밑에 그렇게 잡아줬는데, 지금. 서폿이 2kill이나 했네요. 이제 보니까. 별로 좋지 않죠? 서폿이 간 거야. 좋아. 어우, 세다. 마음에 든다. 일단 이런 거 잡읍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고. 피즈가 좀 컸는데, 피즈만 견제하면은 이 게임은 끝났습니다. 이미 승부가 정해져 있다. 때려, 때려, 때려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디야?
전장의 지배자.
잡으러 간다. 어휴, 이것도 살려야겠죠? 아, 야. <laughs> 그렇게? 으아! 두 대나 맞았어. 어디야? 없네? 없네요? 있는 줄 알았는데. 아깝구만. 야, 좀 위험한데, 거기? 어이씨, 나쁜 놈 보소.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좋아. 아, 좋습니다. 나 마이랑 영혼의 한타를 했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죠? 한 방만 박아라, 한 방만. 그렇지. 레드가 나왔는데 정 레드가 그냥 무시하겠습니다. 이거 잡고, 이거 잡고 용 잡으러 갈게요. 돈 남는 게 되게 싫다. 오른 할 때는 돈 안 남았었는데. 돈 때문에 자꾸 집을 가야 되잖아. 왜 안 쫓아. 근데 첫판 치고는 되게 잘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어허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허, 잘 피했습니다. 야야야, 야야야.
학살 중입니다.
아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좋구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었네. 다 죽었네.
되었습니다.
에. 아, 드래곤 잡으러, 아니, 말 꼬이는 거 봐.
포탑을
드래곤 잡으러 갔었어야 되는데, 아, 거의. 신발. 신발이 마법 말고 이거 가겠습니다. 하! 좋아. 얘네가 잡네. 그 다음에 템은, 이거 갈게요, 이거. 아니면 이거 갈까요? 정령의 형상 가죠, 정령의 형상. 좀 안전하게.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하게. 나이스용. 2부터 배울까? 이거 쿨이 조금 짧아지긴 하나? 안 짧아지네. 그냥 2부터 배울게요, 그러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2가 감소가 되잖아요. 데미지 감소. 2부터 배우는 게 더 맞는 것 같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것도 바꿀 걸 그랬다. 이쪽이네요. 좀 먼데? 아, 일로 가는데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뭐야. 야, 이거 죽겠다. 지금 이쪽에 다 있는데, 얘들.
얘들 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기 잠깐 숨어 있다가 배치 다 봤는데 신경을 안 쓴다는 게 뭐 말이 되나? 계속 열심히 하는 거지? 그쵸? 이거는 좀 핑계죠. 안 질라고. 자존심에서 안 질라고. 징크스 죽이자, 징크스. 아, 일부러 좀 늦게 썼는데. 좋구요. <laughs> 나 진짜 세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고. 으아, 죽었다. 다 죽었는데? 오, 좋아요. 잔나가 지금 잘했네, 되게. 아, 이거나 먹을걸. 이게 첫판의 폐해입니다. 잘하고 있다가 포탑한테 다 맞고 죽어. <laughs> 다 맞아 죽어, 죽어. 이게 뭐야? 이게 바로 트롤이지. 예, 그래도 첫판 치곤 잘하고 있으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른도 그랬잖아. 오른도 첫판에는 되게 똥 쌌지만 잘했잖아요. 아닌가? 아닌가? 가렌? 아, 다 그거밖에 없다. 럼블 있잖아. 괜찮아요. 네. 예, 럼블 있어요, 럼블. 아, 되게 느려. 3일차를 갈 수밖에 없는 게 너무 느려요. 예. 피즈를 죽여야 되는데, 피즈 죽이자. 피즈 죽이자. 간다. 간다, 간다. W 반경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우리 잔나가 죽은 게 너무 안타깝다. 어우. <laughs> 오, 나 세다. 세구만. 아, 이거 안 바꿨어. 또 안 바꿨어.
용 먹어야 되는데. 용 우리가 잘 먹고 있죠? 불용 두 개다야.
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럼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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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 나이스 럼블. 아, 럼블이 먹었네요. 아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짐승 그 자체다야. 와. 워윅이 얼마나 잘 컸으면 안 죽습니까? <laughs> 바론도 잡을 수 있겠다. 야, 너무 세다. 엄청 세네요. 내가 키운 것 같아, 얘를. 빼자. 예, 안 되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용도 나오고 바론도 나왔으니까 뺄게요. 부캐? 부캐라니. <laughs> 브론즈? 나 실버.
당했습니다.
실버예요, 실버. 실버예요, 실버. 왜 브론즈였어요? 그랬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? 아이고, 근데 왜 이렇게 다 죽냐? 뭐가 있는데, 지금? 아, 어떡하지? 일단 이거 잡고. 용을 잡아야 되는데, 아직 제가 잡을 레벨이 안 될 거예요. 아마도 안 될 거야. 그러니까 기습을 노려서, 아, 돈 되게 많이 남네. 템 산 다음에 용을 잡자. 이것도 있고.
아휴, 잔나가 되게 <laughs> 패기가 넘치네, 잔나가. 이거 사면은 잡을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. 갑시다. 아, 이거 바꿔야지, 이거 바꿔야지, 이거 바꿔야지. 이거를 바꿔야지 기습을 할 수 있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고고. 고고. 다 소비하고 가는 거예요, 일부러. 근데 너무 질질 끄는 느낌이 나죠, 지금. 이 정도 상태가 되니까 질질 끄는 느낌이 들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때리냐? 어우, 럼블 잘하고 있습니다. 오, 왜 이래? 다 죽네, 갑자기.
더블 킬. 적을
징크스한테 다 죽은 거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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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, 이겼어. 아야, <laughs> 아유, 야, 이겼네. 좋아요. 잔나가 엄청 잘 껐어요, 이상하게. 공탱 간 건 아닌데, 이거 하나 갔죠, 이거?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막을 수 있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예. 안 죽네요, 안 죽어. 좋습니다. 승리! 배치 이겼네요. 나 정글 해야겠다, 계속. 감사합니다.